와, 오늘은 역대급으로 이쁘네. 안녕하세요. 와, 내 티셔츠. 아, 내 티셔츠가 어디 갔나 했더니 지금 여기 어제 바람 많이 불었을 때 날려가지고 이게 호텔 뒤쪽까지 날아와서 떨어져 있네요. 자, 오늘이 이제 여기 오버트라운에서 마지막 날이어가지고 어, 아침 일찍 잠깐 산책을 나왔습니다. 아, 자, 아침부터 너무 아름답죠? 진짜 제 인생 최고의 경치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원래 이제 보트 타는 곳이에요. 저기 할슈타트까지 가는 보트를 타는 곳인데, 아, 자, 아침부터 미쳤네. 아, 해가 여기 뒤편에서 뜨는구나. 와, 숙소 밖에 나오는데 여기 빵 굽는 냄새가 진짜 예술입니다. 아, 산책부터 하고 호텔 조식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다 이제 보트들이 있어요. 이 마을 사람들 것 같은데 여기 철길 옆으로 이렇게 길이 있어가지고 산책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아, 여기도 테이블을 누가 하나 갖다 놨는데, 아, 여기 앉아서 뭐 먹으면 진짜 예술이겠다. 요런 view가 보이거든요, 여기 앉으면. 아, 근데 진짜 아침에 일어나는데 어제 자전거를 좀 많이 탔잖아요. 그래서 일어나는 순간 진짜 온몸이 끊어지듯이 아팠거든요. 근데 창문 밖으로 이렇게 경치를 보는 순간 싹 다 나았습니다. 바로 산책하러 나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크, 여기도 이 테이블 이렇게 딱 있는데, 와, 이런 경치를 보면서 와, 진짜 예술이다. 여기 머물던 중에 가장 진짜 오늘이 어, 호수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숙소를 보니까 숙소 위치가 진짜 예술인 것 같아요. 오, 여기 강변 따라서 또 산책길이 있네. 와우. 이 물에 구름이 비치는 거 보세요. 와. 야, 여기서 우리 숙소 쪽으로 바라보는 view가 더 이쁜 것 같네. 어, 여기 구름이 지금 물에 이렇게 딱 반사되니까 무슨 그림처럼 보여요. 한편의 그림입니다. 공기가 너무 깨끗한 느낌이 들어요. 어, 저기 벤치가 하나 있는데 앉아봐야지. 와. 자, 여기 벤치 앉으니까 요렇게 보여요. 와, 미쳤다. 아, 진짜 집에 안 가고 싶네. 아, 발 한번 담가볼까? 와우. 와, 물 진짜 차갑다. 와우. 이게 지금 물에 구름이 비쳐 있어가지고 이 물에 발을 담그는 게 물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늘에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어, good morning.
Die haben so Kotzen. Die haben so Kotzen. Die kriegt die haben Babys gehabt, die haben aber länger die, die Baby Nummer. Ich glaube, die wollten jetzt nicht unbedingt bei mir kommen.
Um, so I have her this is time and I have one in my hand and I have two. So I got two, I have two aces, so I can hold them how I do my hand is sitting right here because it's hard to hold my hand. Otherwise you can see it my through your hand. So then.